중요한 시험이 있으면 전날에 진짜 꼭 한 번이라도
아밀리들을 위한 하트. 누가 어깨를 툭툭 치는 거예요. 안녕, 넌 정말 예쁜 것 같아. 그리고 왜 찾아본 규격이랑 좀 다른 걸까요?
그런데 왜 아직도 끝나지 않은 것인가?
시험 보러 가기 전에 마지막 테스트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좋아하는 과목은 꼭 잘 봐야 되거든요. 학교 가는 지하철 안에서 정리본 계속 읽으면서 갔어요. 한자라도 더 외워줘라. 이거 하나 치러 여기까지 온 거라서 바로 귀가하기 전에 홈플러스 왔어요. 쌀국수가 다섯 봉에 삼천 원이라서 참을 수 없었습니다.
시험을 잘 보고 쌀국수도 먹고 잠도 한숨 잤다가 왔습니다. 시험을 잘 치고 온 것 같아서 기분이 좋아요. 거의 한 시간 십 분 정도 답지를 쉬지 않고 썼는데 손가락이 너무너무 아팠어요. 오랜만에 뭔가 학생다운 느낌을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다. 아까 아침에 잠깐 보여드렸었는데 이게 바로 제가 공부한 겁니다. 제가 암기 과목을 공부를 잘 못해요. 그래가지고 중학교 때부터 중요한 시험이 있으면 전날에 진짜 꼭 한 번이라도 꼭 해보던 방식이었는데 그냥 흰 종이에다가 제가 아는 걸 쓰는 겁니다. 이런 큼직큼직한 카테고리들만 미리 적어놓고 이것만 보고 아는 것들을 머리에 있는 걸 쫙 정리해서 쓰는 거예요. 이 과정이 한번 있어야 내가 얼마나 알고 있구나 이거를 확실히 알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이게 제가 이틀 전에 했던 건데 이때는 좀 틀린 게 많았어요. 빠진 중요한 단어들이라든지 기술인데 경제라고 썼다 이런 거나 수학 오답노트 하듯이 이렇게 정리를 하는 겁니다. 그래서 내가 어떤 부분이 부족한지를 파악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에요. 이렇게 정리한 게 시험이 많이 나와서 도움이 됐습니다.
오늘도 어김없이 학교에 왔어요. 지난 영상에서 소개했던 패키지 리뉴얼 디자인입니다. 이번 학기엔 공강을 이틀 만들기 위해서 일 교시 수업은 물론이고 여섯 시 연강까지 이런 삶을 살았습니다. 그것도 한 시간 통학으로 말이죠. 지금은 인터랙티브 디자인 수업 중인데요. 생전 처음으로 아두이노를 만지고 있습니다. 아밀리들을 위한 하트. 이렇게 매주 새로운 부품으로 코딩해서 작동시키는 수업이에요. 입력된 소리가 임계값을 넘으면 반응하는 걸 만들었습니다. 여섯 시간 연강 끝나고 학교에서 일하다 가려고 일 층 라운지에서 노트북하고 있었는데 누가 어깨를 툭툭 치는 거예요. 뒤돌아봤더니 외국인분이 수줍은 얼굴로 쪽지를 건넸습니다. 안녕, 넌 정말 예쁜 것 같아. 그리고 너를 알아가 보고 싶어. 이건 내 카톡 아이디야. 그러고 뛰쳐나갔습니다.
안녕. 오늘은 목요일 공강입니다. 그런데 과제 지옥에 빠져서 살고 있는데요. 지금 이렇게 과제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. 제가 복수 전공을 한다고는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떤 학과를 왜 복수 전공하게 됐는지에 대해서는 설명을 한 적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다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저는 디자인 융합학과를 복수 전공하고 있고요. 디자인 융합학과는 말 그대로 기초 디자인, 시각 디자인, 제품 디자인, 광고 디자인, 브랜드 디자인 이러한 다양한 디자인을 하는 학과입니다. 즉 예술체육대학에 속한 한마디로 미대입니다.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는 학술적인 거에 대해서 배우고 지식을 향상시키는 그런 느낌의 학과잖아요. 저는 거기서 더 나아가서 뭔가를 직접 제작해보고 결과물이 나오고 그런 수업을 듣고 싶었어요. 선택을 하게 된 게 디자인 융합학과였는데 다행히도 한 번만에 합격을 해가지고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랑 디자인 융합학과 두 가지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하고 있는 게 바로 브랜드 디자인 수업인데요. 원래 있던 음료 브랜드를 제가 리뉴얼, 로고도 새로 만들고 디자인도 새로 하고 이런 수업입니다. 저는 이프로라는 음료를 선택했습니다. 저는 이 노션을 굉장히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편입니다. 과목 카테고리별로 다 만들어가지고 매일매일 어떤 내용의 수업을 했는지 과제 같은 것도 이렇게 정리를 다 해놓으면 나중에 찾아보기 진짜 편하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거 과제하면서 정리한 걸 한번 브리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원하실진 모르겠지만 이게 바로 현재 이 퍼센트 부족할 때 음료입니다. 이천십일 년 이후로 마케팅이 부재했습니다. 음료 하면 생각나는 브랜드 말해보세요 했을 때 코카콜라, 펩시콜라, 환타 뭐 이런 거 말하겠죠? 이 중에 이 퍼센트가 나오지 않는다는 거. 하지만 뭐 보조인지는 있겠죠. 왜냐하면 이게 굉장히 장수 브랜드예요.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출시된 음료라서 이 퍼센트 아세요? 하면 네 알아요 하지만 음료 브랜드 말해보세요 했을 때 이 퍼센트가 나오지 않는다. 이러한 문제가 있다라고 도출을 한 겁니다. 지금 디자인 중에 어떠한 것을 유지하고 제거하고 강화할 것인지 이렇게 선택을 했고요. 제가 만든 로고가 이거입니다. 부족을 채워서 상승하는 느낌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화살표의 이미지로 나타내봤습니다. 어, 제가 신나서 막 얘기를 했는데 아무튼 이러한 걸 하는 수업입니다. 쉽지만은 않은 수업인데 저는 굉장히 재밌게 하고 있어요. 근데 진짜 신기한 게 입학하기 전에는 이런 툴 사용법도 잘 모르고 그랬거든요. 수업 듣고 뭐 학회 활동하고 이러면서 스스로 깨쳐나간다는 게 뭔가 아이러니하면서도 신기하고 그렇습니다. 아무도 알려주지 않거든요. 여기 점자로 이 퍼센트라고 써여 있어요. 프린트를 좀 해가지고 실사 목업을 만들어야 되거든요.
얘는 편의점에서 키우는 고양이입니다.
근데 이 퍼센트 캔이 없더라고요. 어차피 패키지 붙이면 안 보이니까 그냥 싼 걸로 샀습니다. 여러 사이즈로 뽑아보는 중. 왜 찾아본 규격이랑 좀 다른 걸까요?
아까 낮에 뽑아온 애들을 캔에다가 붙여보려고 합니다. 사서 바로 왔을 때는 너무 차가워가지고 막 겉에 응결 때문에 물이 생겨서 그나마 좀 미지근해져가지고 한번 붙여보려고 합니다. 슬기로운 의사생활 보면서 하겠습니다. 제가 요즘 뒷북으로 스리에 빠졌어요. 너무 재밌어.
아니 근데 슬의생 쓰리 언제 나옵니까? 나올 때가 지난 것 같은데 빨리 보고 싶다. 오징어 게임 투.
짠! 공부할 때, 과제할 때, 힘내야 할 때 이렇게 있잖아요. 이것도 아이콘 제가 다 만든 겁니다. 그냥 그렇다고요. 고생했잖아. 얘가 더 길 거야, 그치? <laughs> 구겨지면 안 돼. 괜찮아요?
사이즈가 조금 안 맞아서 잘라내야 합니다. 양면 테이프 야무지게 붙이고
지금 이렇게 굴곡이 있거든요. 위에를 쫑쫑쫑쫑 썰어줘야 될 것 같아. 잘 붙였을까? 잘 붙였을까? 잘 붙였을까?
어떻습니까? 제법 그럴싸하죠? 이래봬도 교수님께 칭찬받았습니다. 호항항.
잘했는데?
최종 발표를 위한 피티 자료를 만드는 중이에요. 간단한 발표 자료 만들 때는 미리 캔버스가 짱입니다. 업데이트 후에 오류가 잦긴 함.
안녕하세요. 지금 시각은 열 시 이십사 분. 발표 준비만 지금 도대체 몇 시간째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요. 오늘 월요일이어서 미컴 전공 한 개만 들은 날이거든요. 저번 주에 본 그 광고 전략 기획론 시험 있잖아요. 결과를 알려주시고 수업 세 시간 동안 하고 집에 왔는데 그 후로 잠깐 쉬었다가 밥 먹은 거 말고는 계속 컴퓨터 앞에 앉아 있었거든요. 그런데 왜 아직도 끝나지 않은 것인가? 할 거 있으면은 그래도 나름 바로바로 하고 쉬지도 않고 계속 살아왔는데 왜 항상 할 게 많을까? 그래도 해야죠. 그래서 지금 뭘 하고 있냐면 디지털 영상 제작, 말 그대로 디지털 영상을 제작하는 수업입니다. 기말 때 어떠한 영상을 만들지를 기획안을 써서 그 기획안을 발표하는 게 중간 과제입니다. 이게 바로 제가 작성한 영상 기획안이에요. 이때 아니면 언제 찍어보겠어 하고 약간 단편 영화 느낌으로다가 찍어보려고 합니다. 이렇게 피피티 할 것도 제작을 방금 마쳤어요. 이 분량이 오 분에서 십 분 사이면 된다고 했거든요. 그래서 리허설을 한번 하고 제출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여러분은 이제 제가 발표 연습하는 거 구경하시면 되세요. 리허설이니까 그냥 대충 시간만 본다는 느낌으로 해주면 됩니다. 저는 원래 발표할 때 대본을 안 쓰거든요, 아예. 그래서 그냥 머리에 있는 거를 즉석에서 말로 하는 식으로 항상 떼어왔어요. 시작!
미디어커뮤니케이션학과 이이 학번 김하늘 발표 시작하겠습니다.
대본을 안 쓰면 좋은 점. 첫째, 손에 아무것도 안 들어서 제스처가 가능하다. 둘째, 외웠던 거 까먹어서 당황할 일 없다. 셋째, 스피치 능력 향상.
이상으로 마음예보 영상기획안 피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육 분 십 초, 오 분에서 십 분이라 하셨으니까 지금 뭐 좀 빠르게 하기도 했고 질의응답 시간까지 포함해서 십 분이라고 하셔서 딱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잠을 잘 자야 돼요. 지금 당장 자도 네 시간 정도밖에 못 잘 것 같아요.
드디어 시험 끝! <laughs> 유독 긴 것처럼 느껴진 시험 기간이었습니다. 이렇게 우당탕탕 시험 기간 무사히 끝!